고봉 줄령마다 서린 연기가 한 폭의 수묵화를 연상시키는 곳. 우리나라 최초의 국립공원이자 민족의 삼 대 영지 지리산. 아름다운 절경으로 사시사철 사랑받는 지리산이 지리산 통합문화권과 연계 관광망 구축으로 더욱 새롭게 태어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영호남의 화합과 소통을 구현해 나가는 지리산권 관광개발조합이 있습니다. 지리산권 관광개발조합은 지리산권 통합연계관광의 매력도를 높이고 영호남의 소통을 통한 시너지 효과를 위해 이천팔 년 십일월 전국 최초의 지방자치단체 조합으로 출범하였습니다. 약 사십팔만 삼천이십이 제곱킬로미터로 이십 개의 국립공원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지리산. 영호남의 지붕으로 세 개의 도와 일곱 개의 시군을 품고 있는 지리산은 다양하고 풍부한 관광자원의 보고입니다. 아름답고 빼어난 산수는 물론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유무형 문화재, 독특한 색과 멋이 살아있는 각 지역의 전통문화 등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문화예술 콘텐츠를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어 지리산은 관광 거점 지역으로서 매우 높은 발전 가능성과 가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리산권 관광개발조합은 이를 바탕으로 이천구 년부터 사 년 동안 스마트폰을 활용한 정보화 사업을 추진, 관광객과 국민들에게 지리산 권역 일곱 개 시군의 관광정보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또한 지리산권 연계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테마별, 지역별 관광자원을 발굴 육성시켰으며 보다 풍성하고 경쟁력 있는 관광 상품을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리산 둘레길에 화장실, 정자 등의 편의시설 설치를 비롯해 각 지역의 대표 농특산물과 향토 음식으로 칠품 칠미를 개발하였으며 중저가 숙박시설의 인증제도를 도입함으로써 지리산의 다양한 멋과 품격을 높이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아울러 지리산권 관광개발조합은 조합 내 자체 관광 아카데미를 운영함으로써 지역 주민과 관광사업 종사자, 관광 전문가 그룹 등 체계적이고 수준 높은 관광 인프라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외 박람회 참가 및 다양한 언론 홍보 활동을 통해 지리산의 외부 인지도 제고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언제 어디서나 쉽게 즐기고 누릴 수 있는 지리산 관광. 이를 위하여 현재 지리산권 관광개발조합은 지리산 주변의 주요 관광 동선을 연결하는 지리산 한바퀴 순환버스 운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리산 권역의 농특산품 산지 판매장을 일곱 개 시군 공동 전시 판매장으로 적극 활용하고 향후 수도권 및 대도시의 안테나샵과 같은 공동 홍보 창구 및 농특산품 판매장을 개설함으로써 지역의 소득 창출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리산권 관광개발조합은 매년 일 회 지역대표 축제와 연계한 지리산권 통합문화박람회를 개최하여 내실 있는 프로그램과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하는 세계 유수 축제의 무대로 발돋움해 나갈 것입니다. 지역민과 더불어 소통하고 지역경제의 활력을 선사하며 통합문화의 우수성을 높이는 지리산권 관광개발조합. 사람과 문화가 교류하는 길을 만들며 영호남의 화합과 소통의 시대를 열어가는 지리산권 관광개발조합은 지리산 관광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나가겠습니다. 자연과 사람이 하나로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명품 관광지 지리산. 오늘도 지리산권 관광개발조합이 지리산의 새로운 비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